총선 출마 후보들의 정책을 비교 분석하는 케이비에스 기획보도 공약 맞수K, 오늘은 부산진갑 지역구 살펴봅니다. 여야 후보들은 열악한 교통 인프라 확충을 두고 각기 다른 해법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장성길 기자입니다.
초읍동과 연지동, 당감동 등 부산진갑 주민의 칠십 퍼센트는 도보로 지하철을 이용하기 힘든 도시철도 소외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여야 후보 모두 도시철도 유치 공약을 냈는데 방법은 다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은숙 후보는 개금동과 해운대 센텀을 잇는 도시철도 육 호선 건설을 제시했습니다. 올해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칠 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뒤 임기 내 기본 계획까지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래된 도로 때문에 교통이 계속해서 정체되고 있고 또 지하철 접근이 어려운 우리 지역에 지하철 육 호선이 들어서야지만 새로운 지역 교통 문제가 해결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국민의힘 정성국 후보는 서면과 덕천동을 잇는 도시철도 초읍선 건설을 공약했습니다. 기존 서면 사직동 노선보다 확장한 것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해 노선을 최종 확정하고 이천이십칠 년 첫 삽을 뜨겠다는 계획입니다.
초읍 지역이나 연지 지역의 만성적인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시민공원이라든지 우리 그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가는 그 관광 인프라 구축도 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두 후보의 핵심 공약도 물었습니다. 서은숙 후보는 금리와 임대료, 에너지 비용 등 고정 비용을 줄이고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확대해 소상공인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기료라든가 이런 고정 비용이 절감되어야 영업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동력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성국 후보는 수준별 특화 교육을 실시해 진로와 진학에 강한 명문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를 만들겠다고 제시했습니다.
계성고등학교를 자율형 공립고 부산시 교육청과 협력해서 자율형 공립고 형태로 이제 채택을 해가지고 거기서 교육과정의 선진화.
국회에 입성하면 발의할 법안으로 서은숙 후보는 재개발 재건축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갈등을 줄이는 법을, 정성국 후보는 학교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이른바 위기학생 치료 지원법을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